안녕하세요. 어, 밖에 날씨가 어떤가? 어제 조금 늦게 자서 늦게 일어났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 이 층 이제 이렇게 침실을 꾸며 놨는데 어, 조금 지저분하네요. 여기가 이제 계단이고요. 와, 너무 지저분해서 참 민망합니다. 그래도 한번 볼까? 아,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냉장고 아저씨를 불렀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좀 너무 지저분한 관계로 위에만 살짝. 오늘은 일단 제가 고구마도 심을 수 있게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상추도 심어야 되고 가지도 심어야 되고 어, 그래서 이제 밭을 일궈야 돼요. 다 어, 어떤 농기계가 없고 또 뭐라 그래 그거 뭐 이렇게 밭 가는 기계가 있던데 제가 이 동네 아저씨한테 부탁하기도 그렇고 또 밭도 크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곡괭이를 들고 손수 하려고 합니다. 볼까요? 어, 저기 저기 울타리 밑에 또 나, 어, 차 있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농작물을 심을 생각을 하는데 그게 될 수 가능할까 모르겠네요. 그리고 오늘은 또 해바라기도 심어야 돼요. 해바라기 씨를 심을 생각을 합니다. 하고 있는데 어, 날씨가 꽤 춥네요. 일단 아침 풍경입니다. 자, 꽃이 아직 진달래가 살짝 피진 않았는데 진달래 피면 예쁘겠죠. 너무 예쁩니다. 저기 끝에 보이는 게 가야산이에요.